재발 전이된 암은 결국 표준치료로는 부족한 치료 영역이 분명히 있었다는 것을 의미하게 되죠. 안녕하십니까. 저번 시간에 이어 암의 재발과 전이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이 진료를 하다 보면 암 환우분들이 가장 힘들어할 때가 있는데, 그것이 암을 진단받고 수술과 항암 방사선을 힘들게 이겨내고 후유증과 부작용이 어느 정도 회복될 때쯤 정기검진에서 재발 전이의 소견을 받을 때 하늘이 무너지는 듯한 그 어떠한 것으로도 위로가 되지 않는 심정이라 합니다. 그동안 함께 해왔던 가족들과 주위분들, 치료 함께 해왔던 의사들도 당황하게 하는 것이 암의 재발 전이죠. 재발 전이된 암의 치료는 처음에 암치료에 비하여 좀 더 힘들고 치료 효과 또한 떨어지게 되어 생존율이 낮아지게 됩니다. 치료가 힘들기는 하나 그렇다고 낫지 않는다는 것은 아니니 마음을 잘 추스려 치료에 집중을 하다 보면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도 있습니다. 이 결론적으로 보면 재발 전이가 되었다는 것은 처음 암치료에 실패를 하였다고 보고 암치료에 좀 더 객관적이고 합리적인 치료 계획을 수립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재발 전이 시 병원에서의 치료는 부위와 크기에 따라 약간씩 다르지만 주치료로 항암요법을 하고 보조적으로 수술과 방사선 치료를 하게 되어 있죠. 이 한번 겪어보셨듯이 재발 전이된 암은 결국 표준치료로는 부족한 치료 영역이 분명히 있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을 충분히 보완하는 통합치료의 필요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의료 선진국에서는 이미 통합치료의 중요성을 알고 유수 암센터들이 이미 체계적으로 치료를 하고 있으나 우리나라에서는 아직 암치료가 한쪽으로 약간 치우친 느낌이 있어서 안타까운 마음입니다. 이 통합치료라 하면 전인치료, 암체질 개선, 미세암 환경 개선 등과 같은 의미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 치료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마음의 수양과 음식의 조절, 즉 양생법이죠. 제가 항상 강조하는 치유법입니다. 그리고 운동, 생활습관 교정 등 몸을 치유하는 것이지요.
일반적인 환우분들이나 암을 치료하는 의사들조차 이러한 개념이 실체가 없고 모호하다고 대부분 생각하죠. 하지만 얼마 전 카이스트에서 암세포를 정상세포로 바꾼다는 논문과 2012년 야마나카 신야의 노벨 생리의학상 논문인 유도만능 줄기세포를 활성화하여 암세포를 역분화시켜 정상세포로 만든다는 것이 지금까지 막연하고 근거가 없다던 암체질 개선의 실체를 논문으로 증명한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전이 재발암의 현명한 치료는 성장하는 암세포는 항암요법과 수술, 방사선으로 치료하고 암의 근본 원인은 암체질 개선으로 바로잡는 이 두 가지를 통합적으로 병행하는 것이 최선의 방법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이러한 통합치료를 항심, 즉 항상 마음을 일정하게 가지는 것이죠. 이것을 가지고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